자, 막판 한번 야무지게 가볼라 그랬는데
반갑다모.
아니죠? 진짜예요? 아, 운타라 형님 진짜예요?
제가 톡방 가면 캐리 간다 뭐 풀캠 돈다 뭐.
풀캠 돈다 뭐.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전 SKT1의 탑솔러? 운타라 성님? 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요일 말없이 방송 안 해서 정지 먹은 줄 알았잖아 크크.
정진 아니었어요. 아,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아, 큰일 났는데 이거? 나 좀 못생겨졌는데 어떡하지? 아, 지금 너무 못생겨졌는데 큰일 났네. 노캠으로 할까요 오늘? 오늘 노캠 방송 할까요? 아, 원래 이게 남캠 방송인데 투병을 해가지고 아, 오늘 좀 못생겼는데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오늘 거울 보고 깜짝 놀랐잖아. 거울 보고. 이건 큰일 났다 이거. 너무 놀라지 마세요.
개하와 오늘 내 엄지발가락 같이 생겼네. 아, 미안. 다른 게 뭐죠?
정말 놀라운 사실. 고춘이 이제부터 월요일, <laughs> 수요일, 토요일 날 생방송 하겠다고 당당하게 선언 후 그 다음날 못 지킴.
해명해. 자랑이다. 쓰레기 오.
나락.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다름이 아니고 제 사무실에 친구가 놀러왔어요. 친구가 사무실 놀러와서 밥을 먹었어. 같이 칼국수를 먹었는데 닭 한 마리였나? 저랑 그 친구랑 병호랑 이렇게 셋이 먹었는데 그 친구가 다음날에 열이 38도를 넘어가지고 38.3도인가? 완전 고열, 완전 독감이었던 거야. 알고 보니까. 어? 나도 같이 먹었잖아. 처음에 괜찮다가 자고 일어났는데 나도 너무 옮은 거지. 그래가지고 목이 완전 부어서 그거 알죠? 침을 삼킬 때마다 그 목에다가 이제 칼 쑤셔넣는 느낌 알지? 그거를 지금 한 3일 동안 당하고, 아, 그래도 오늘 토요일은 무조건 방송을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3일 정도 죽어있다가 왔습니다.
괜찮아요. 생방 날짜 못 지킬 수도 있죠. 전 금화가는 약속만 지키면 만족합니다.
금화요? 그건 약속이 아니라 그냥 꿈인데.
근데 그건 약속이 아니야. 선생님. 약속이 아니라 저의 목표랄까? 아니, 그러니까 약속은 아니죠. 목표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주말롤인데 그 컨디션으로 감당 가능해?
아, 그래도 오늘까지 안 키는 거는 좀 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오늘은 그래도 켜야 되지 않을까 해서 켰어요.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목소리는 좀 나오는데 이제 소리 지르거나 약간 좀 약간 한마디로 말씀해서 텐션이 좀 낮을 수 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일어났을 때 목이 아팠거든요. 근데 오늘은 자고 일어났을 때 목이 좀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나긋나긋 ASMR 느낌으로다가. 그래서 오늘 좀 버스를 한번 타볼까 합니다.
오늘 방송 후 월요일 공지 토요일 방송을 너무 격하게 하여 목이 아파 휴방 어쩌고 저쩌고.
Nope, nope, nope. 자, 만약에 그런다면 그냥 오물 던지세요. 이 평생 연애도 못하고 그냥 독거 노인으로 그냥 죽을 놈아, 이 못생긴 놈아, 이 대머리 새끼 다 하세요. 하세요. 다 인정해드릴게요. 제가 다 맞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10년째 크리스마스 솔로로 지내시는 분 맞죠? 진짜 대단하세요. 혹시 혼자서 그렇게 강하게 되는 계기가 뭐예요? 아니, 비꼬는 거 아니고 진짜 제가 남자친구랑 헤어질 때마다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지금 솔로냐고요? <laughs> 아, 잠깐만요. 자기야. 벌써 나왔어? 빨리 갈게.
이쁘면 다야? 이쁘면 다야! 괜찮아. 아직 10년 안 됨. 정말 다행히도 아직 10년 안 됨. 휴. 그 도네이션으로 절 자극하지 마세요. 진짜 어? 여러분들 토요일날 너무 과도한 샤우팅으로 인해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월요일날도 휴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꼴 보고 싶지 않으면 날 자극하지 않도록 해. 알겠어? 큰일 났다. 잠깐만. 나 여러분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다가 암베사 밴을 안 했는데? 어쩌지? 암베사 나오면 어떡하지? 나 암베사 밴을 안 해버렸어. 어떡해. 아 잠깐만, 제발 다른 거 해주세요. 다른 거 제발. 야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다리우스 차에 top ban을 해. 제발.
난 최강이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걸 고르네. 아, 저걸 고르네. 남자 암베사를 골라버렸네. 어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정보 이 형은 세트 장인이든 스트리머든 다 팬 전적이 있다.
아 맞아요. 저 되게 자주 만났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말씀하신 게 이제 적태양? 그 형님도 꽤 많이 만났거든. 근데 이제 변수는 딱 하나. 이제 고춘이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그게 변수지.
무협에서 자만하면 항상 지긴 하던데.
앉아만 해도 치던데요.
퍼스트 블러드.
이거 이기는 거 아니야? 무조건 이긴 거 아니야? 무조건 이기잖아 이거. 이거 잡았잖아.
오른은 1렙 뭐 찍나요?
내 작품들엔 화울림이 깃들어 있지.
노포션 2 그리고 노플이요.
이거 세트 원래 1레벨에 W로 맞딜하면 세트가 이렇게 문단속 못하거든요.
산줄기와 썼는데 말이야.
하지만 이렇게 시작해도 할만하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답답해. 아, 내 몸이 마음대로 안 움직여. 아.
진짜 몸 안 좋나 보네, 이런 실수를.
일상생활은 가능한데 텐션 높게 하거나 게임의 집중도가 많이 떨어져요. 방금도 원래는 안 죽는 건데 즐겨 좀 하고 집 가려다 쓸 수 있어.
실수로 누굴 때릴
비장하게 빡게 해볼게요. 조명 끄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썰겔.
이야, 형 머리 마냥 깔끔했어.
아니, 원래 이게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그냥 상성이 좋은 것 같아요. 오른이랑 세트가 상성이 되게 괜찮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세트가 뭘 하기 어려워. 아, 세트가 원래 탱커 상대로 안 좋아요? 아, 그래 보이긴 해. 아, 그래서 약간 이렐리아 이런 거 잘 패는 건가?
뭔진 몰라도 효과는 좋군.
부르저 이런 거? <laughs> 방금도 여러분들 엄청 개패했는데 이 정도밖에 안 까였어요. 밟은 썼는데도 4kill 세트 아무것도 안 되죠.
아니, 걍 세트가 쓰레기네.
그냥 그 느낌 아닐까? 세트를 했는데 이게 나사가 빠졌어, 캐릭터가. 세트에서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고마워하는
약간 진화를 시킨 게 암베사 아닐까요? 세트라는 샘플에서 약간 단점을 가려주고 진화를 시킨 게 암베사가 아닐까? 약간 그 느낌이 나.
올리베어가 태초에 강을 만들어.
세트 그냥 죽었죠, 여러분들. 들어가서 저거 봐봐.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세트 그냥 궁극기 그냥 야무지게 4kill 세트 들어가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세트 출시 첫 주에 58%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런 캐릭터 특성이 단순하잖아요. 개사기챔 아니면 개똥챔일 수밖에 없어. 약간 가렌 같은 거지. 스킬 세트이 너무 단순하고 이게 뻔히 보여서 개사기 완전 1tier 꿀벌 아니면 완전 5tier일 수밖에 없는 메커니즘이긴 해요. 어쩔 수가 없어. 아니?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랩을 맞겠니? 이쿠 막아주고요. 아이고 죽었다. 어? 근데 스웨인이 상태가? 와, 스웨인 뭐야? 야, 뭐야 이거 간달프. 스웨인 미쳤는데?
마무리.
이야 형 방금 디테일 좋았다. 컨디션 안 좋은 거 맞아?
아니, 안 좋긴 해요. 아까 세트한테 솔킬 따였잖아. 그게 안 좋다는 거야. 여러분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컨디션이 좋잖아요? 제가 눈으로 보고 세트 2를 W로 씹습니다. 안 믿을 수 있지만 정말.
보여주세요.
아니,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보여드리죠. 세트 필살기가 그거잖아. 개같이 점사 당해서 그 용기 게이지 모은 다음에
길바닥에 자갈이 널렸다.
그 W 쓰고 유튜브 보면 그거잖아. W 쓰고 전면. 그거잖아. 알지? 세트 유튜브 특 W 전면 퓨 빵. 아, 고맙다 세트야. 나이스.
승리. 승리.
이 승리를 세트에게 바칩니다. 고맙다 세트야. 아, 세트 투표 줘야지. 아, 세트 덕분에 100점 복귀했다. 고맙다 세트야. 아니? 내가 옛날에는 <clears throat> 애들 숙련도 올라오기 전에는 목이 한 판하고 갈라지는데? 목 한 판 하니까 갈라지는데? 뭐야? <clears throat> 목이 한 판 하니까 고장나는데?
가래 꼈어?
<clears throat> 네, 가래랑 콧물도 나와요. 야, 이 새끼야! 형 경고 먹었어 저번에. 형 저번에 경고 먹었다고. 건전한 거 좀 보내.
다 가렸잖아.
그런가? 이 정도면 건전한 건가? 아, 요즘은 아트밴 하세요, 카메 밴 하세요? 무조건 암베사 밴 하세요. 둘 다 밴 안 해도 됩니다. 무조건 암베사. 흰머리에 할머니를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강호에는 노인과 여인과 아이를 조심해야 한다. 맞죠, 맞죠? 여러분들 이제 10시네요. 고춘이의 수명이 한 두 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거 막판일 수도 있고요. 금방 끝나면 한 판 더 할 수도 있고. 여포의 두뇌, 공명의 무력. 캬, 든든하다 든든해. 다리우스 형 여기 있겠죠? 어, 아니네? 웬일이야?
어? CS 3개를 준다고? 이놈 하수다. 이거 CS 원래 경험치도 못 먹어야 되거든요? 원래는? 어? 경험치 이거 다 준다고? 이 녀석 왜 이렇게 착해? 원래 여기서 다리우스의 문단속 조져야 되는데?
행운은 여자들의 노래일 뿐.
이 녀석 하는 걸 보아하니 맞딱이구나. 이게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초반에 무조건 문단속해요. 그리고 문단속 하는 게 맞아요. 손해도 없고 경험치랑 CS 못 먹게 해서 이득만 보는 플레이인데 그걸 안 했다?
녹여야지.
그러면 말 다 한 거죠. 야, 근데 벌써 10시야? 벌써 2시간이나 있어? 역시 여러분들이랑 함께하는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laughs> 뭐야?
First Blood.
오늘 bottom 다 이긴 것 같은데?
대장
진짜 뭐지? 버그인가?
녀석들을 내쫓아 병만 있으면 돼.
이게 끌려? 아, 죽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개못해 진짜. 너무 못해. 아, 졸라 침울하네. 아니 이게 머리는 아는데 손이 안 되네? 오늘 이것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이거. 여기까지만 하고 막판 할게요. 오늘 내가 한 4판 했는데 단 한 게임도 내가 마음에 들게 한 게임이 없네. 다 개같이 못했네 진짜.
개리형 오늘 피솔킬 8회 달성.
나 오늘 솔킬 8번 따였어? 진짜? 와, 근데 승률이 2승 1패야? 솔킬 8번 따였는데 승률이 어떻게 2승 1패지? 아니?
저 개나무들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거야! 솔킬! 아, 너무 잘했다 진짜. 이게 클래스지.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단 말. 이런 말이 존나 잘했잖아. 근데 아니, 다리우스 형님이 그렇게 잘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잘하는 분이 아닌데 아까 내가 더 못해서 따인 거야. 아까 내가 진짜 더럽게 못했어요.
저 다리 뭐해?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망치만 있으면 돼.
처음 시작할 때 저 다리우스 형님이 문단속 안 했잖아. 이거 여기서 그 오른 CS 못 먹게 하는 거, 그거 안 하는 거에서 이미 끝났어. 이미 거기서 잘하는 다리우스는 아니야. 그거 반드시 해야 되거든. 아, 그래도 킬을 따니까 좀 텐션이 오르네. 텐션이 올라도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신나게 못하니까 매우 섭섭하다랄까?
맞아, 토요일 롤이라서 기대했는데.
아, 제가 몸 상태가 회복이 안 돼서 오늘 겨우 일어났어. 3일 동안 면도도 안 하고 그냥 약 먹고 잠자고 약 먹고 잠자고만 했거든요.
컨디션 안 좋아서 재미가.
그러니까 내가 원래 키고 싶지 않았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재미도 떨어지거든. 내 방송은 텐션 높은 재미로 보는 걸 나도 아니까. 그래서 텐션 안 좋을 때는 키고 싶지 않은 거지. 텐션이 낮은 모습을 보여줄 바에는 그냥 쉬자 이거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 안 해버리면은 또 애매해서.
인간들은 너무 쉽게 무릎을
오, 나이스. 개꿀. 나이스. 아, 이거 애매하네. 죽었다. 하지만 triple kill. Nice! 개 지렸다. 결단력. 이거는 각은 좋았는데 잘못 빨리면 우리 팀 다 죽는 거라서 아, 이거 살짝 고민했는데 그래도 각이 이뻐서 그냥 들어갔는데 정답이었네요. 이거 솔직히 반반이었어요. 만약에 내가 들어가서 애들 못 녹이고 제압골 달린 니달리가 죽었다? 그러면은 바로 역carry였는데 정말 다행이다.
대장간에서 말이지.
결과가 너무 좋았다. 그리고 니달리가 엄청 잘해요. 니달리가 잘하는 니달리야. 붙어줘야겠다. 니달리 위주로 붙어주자.
이렇게 뭔지 몰라도 정말
5stack 주면 안돼. 5stack 주면 안돼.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방금 여러분들 사소하지만 굉장히 중요했던 디테일이 있죠. 5stack을 안 줬어요. 방금 다리우스랑 할 때 정말 좋은 디테일. 다리우스가 탱커 5방 쳐서 이제 풀 스택 모은 다음에 니달리 이제 때려가지고 바로 궁 찍거든요. 방금 그런 디테일이 있었습니다. 아니? 너무 빨리 끝나는데? 한 번 더 해야겠는데? 아, 뭐야 슈댕 팀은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예요? 나 오늘 솔킬 한 8번 따였는데? 뭐지? 어?
CP 솔킬 채우고 가자.
그럴까? 아, 그래도 이번에 금방 끝났으니까. 원래 금방 안 끝났으면은 갈라 했는데 금방 끝났으니까 막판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토요일 방송 기대하고 있다고 했던 사람이 나인데 이건 아니야.
형 오늘 병자잖아. 어? 형 지금 투병 중이잖아. 오늘만큼은 매너 채팅하고 이쁜 채팅하도록 해. 알겠어? 알겠어 이놈의 새끼들아. 지금 할아버지 아프잖아.
할아버지 아파도 일하셔야죠.
그래도 일단 나왔잖아. 켰잖아. 근데 여러분들 너무 답답한 게 뭐냐면 이 머릿속 그 평소의 고춘이 컨디션으로 각을 생각을 해. 근데 내가 하다가 삐끗해. 그러면 솔킬이야. 그렇게 오늘 8번 따였네? <laughs> 하지만 이겼으니까 한잔해. <laughs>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자, 막판 한번 야무지게 가볼라 그랬는데 이 사람 뭐야? 잠깐만, 이거 진짜예요? 저 진짜임? 율두댕 진짜예요? 아니 이 사람 왜 또 top을 했대? 어?
반갑다모.
아니죠? 진짜예요? 아, 운타라 형님 진짜예요? 율두댕님은요? 율두댕님도 진짜예요?
둘 다 찐.
제가 후반 가면 캐리 간다모, 풀캠 돈다모.
풀캠 돈다 뭐. <laughs> 아, 목 아파. 아, 근데 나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운타라님 옛날에 소환사 의진이라고 특패 장인분이셨거든요, 제 기억상으로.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티모 장인이 되신 거지? 여러분들 율두댕님도 진짜예요?
제드 장인분도 방송 중.
<laughs> 아니 막판 하고 갈라 했는데 이렇게 걸린다고? 콩콩이 오른 아파요. 스탑 무빙. <laughs> 지금 2대1 Q 두 번 맞췄고 한 번도 못 맞췄어요.
오른을 찾아가라고.
아! 아, 목 아파 씨. 아, 역시 잘 맞추시네. 근데 왜 저 형님, 아, 라인 꼬였나? 저 형님 라인 꼬이셨나? 원래는 미드제드 하시다가 라인이 꼬이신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운타라 형님 아주 그냥 건실하게 풀캠 도는 중. 근데 우리 조합 좀 이상하다. 미드 뽀삐에 정글 티모에. 나이스. 아파요. 아, 근데 내가 제드 딜각을 잘 모르겠네. top 제드는 내가 거의 안 만나봐가지고 그냥 님 top 올리면 되겠지? 일단 제드가 점화가 아니에요. 그거를 일단은 생각을 하고. 야, 그래도 우리 정글 <laughs> CS 지금 15개 차이. 우리 운타라 형님 믿겠습니다. 와우.
대장간의 불길에 대감이 필요하다.
어? 어? 뭐야? 딜교 느낌인가? 이러면 근데 다이브 당할지도? 이거 죽었는데 근데? 야, 라인 받고 죽을게요 이거. 이거는 경험치 최대한 챙겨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이건 그냥 챙겨줄게요. 아하하, 기가 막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딜교를 빡세게 해서, 그러니까 그거거든요. 집 가면 사는 건데 이거 다 놓치는 거. 아, 근데 왜 오늘이야? 오늘 컨디션 제일 안 좋은데 왜 오늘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른 날도 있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티모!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원래 저런 표창 같은 것도 심리전으로 막 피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 피해야겠네. 여러분들 정글팀 후반에 캐리력이 어느 정도예요? <laughs> 아, 짜증나 진짜. 오늘 진짜. 아, 진짜 왜 이런 판에 오늘 걸린 거야 진짜. 아, 오늘 진짜 개 등신 상태인데. 아, 너무 속상하다 진짜로. 아, 이게 왜 열받냐면 여러분들, 제가 운타라님 처음 만나거든요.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 아, 돌아버릴 것 같아 지금. 아니? 이 상황이 더 싫어. 아, 이것도 원래 맞췄어야지. 바보 멍청아. 이것도 아래로 썼어야지. 못생긴 빡빡이 새끼야. 이것도 원래 맞춘 건데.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쁘지 않아요. 저 하나 죽었고 두 명 잡았고 bottom 밀었어요. 개잘했다 이거. 3인 다이브 받으면서 bottom 밀었고 빅 웨이브 박히고 미드 압박까지. 이거 게이득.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할만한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운타라님의 온몸 비틀기로 유지가 되고 있긴 한데, 사실 자세히 보면 top 2렙차에 원딜 2렙차에 렙차가 다 나거든요? 정글 빼고. 아, 뭐하냐
망치질만 좀 해줘도 되겠어.
이 등신아, 뭐하냐. 아, 진짜 개트롤이네 진짜. 뭐하세요 오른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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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김행까지 가버릴까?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솔라리에 김행까지 가버려. 티모한테 김행 줘버려. 그럼 이긴다.
뭐뭐뭐.
와, 이걸 이겨? 와, 이게 운타라 형님? 이걸 이긴다고? 와, 진짜. 와, 이게 전 SKT1의 탑솔러? 운타라 성님? 와, 이걸 이겨. 아, 감사합니다, 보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걸 이겨. 와, 이걸 이겨. 아, 나 진짜 개못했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와, 이기네. 다르다. 다르다, 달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딜량만, 씨. 아, 그러니까 뻐꾸기 하면 안 돼, 여러분들. 진짜로. 제일 싫어하는 짓이야. 자, 그건 진짜 기본 방송 매너야. 진짜 여러분들. 그거 좀만 지켜줘. 아, 그러니까 친분이 있으면 돼. 근데 친분이 없잖아. 뭔 말인지 알죠? 뭐 현솔이랑 인팟이랑 막 걸렸어. 그건 괜찮아. 친분이 있으니까. 근데 친분도 없는데 그러면 안 돼. 아시겠죠? 그것 좀 지켜주세요. 기본 방송 에티켓이란 말이야. 제가 원래 이거를 잘 설명해 드렸어야 되는데 몸도 아프고 자꾸 뻐꾸기 하니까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겼으니까 다행이네요, 진짜. 졌으면 이제 top 차이 때문에 지는 건데 다행이네요. 아니 근데 이거 뭐임? 아, 나 오늘 하루 종일 똥 싸는데 이거 뭐임? 이거 진짜인가요? 이거 뭐예요? 하루 종일 그냥 똥만 싸잡겼는데 진짜 오늘 개 못했는데? 감기약에 LOL 못해지는 성분이 있나? 내가 오늘 먹었던 감기약 봉투가 어딨지? 거기에 LOL 못해지는 성분이 있나? 오늘 더럽게 못했네 진짜. 근데 다 이겼네? 나 너무 혼란스러워. 내가 매판 쏠깃다고 잘할 때는 5연패 박았는데 내가 개똥 싸고 4연승 하니까 나 너무 혼란스러워. 이건 뭐야? 이거 뭐하는 게임이에요? 아니? 아무튼 여러분들 손발 자주 씻고 양치질 꼭 하시고 절대 감기를 걸리면 안 된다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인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방송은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 고정적으로 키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날짜 보시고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